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김아연입니다. 오늘은 5번째 시간이에요. 복부 근육을 좀 강화할 수 있는 동작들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한번 하나씩 따라해 볼게요. 이번엔 옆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 의자에 앉아서 살짝 엉덩이를 조금 깊게 넣어서 앉아주세요. 그리고 양손으로는 허벅지 조금 중간보다 위쪽 부분 옆에 의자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등을 살짝 말아서 복부를 쑥 넣은 상태로 준비해주세요. 등이 살짝 말린 게 맞아요. 그 상태에서 고개는 들어 정면을 봅니다. 호흡을 한번 내쉬고요. 내쉴 때 배를 한 번 더 넣어줘요. 마실 때는 엉덩이를 띄워볼 거예요. 내쉬면서 가볍게 살포시 내렸다가 마시면서 다시 들어 올려주세요. 내쉬며 내렸다가 이렇게 반복할 거예요. 마시며 들어 올려주세요. 내쉬며 내렸다가 마시면서 들어 올려주세요. 한 번 더 내쉬며 살포시 내렸다가 마시며 들어 올려주세요. 내쉬면서 다시 내려줍니다. 이 동작 혹시 괜찮았다면 다리를 뻗어서 5번 더 해볼 거예요. 준비를 해주세요. 혹시 본인 몸의 길이에 따라서 손의 위치가 다를 수 있어요. 좀 잘 안 들리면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보거나 나와서 손 위치를 각자 조절해 주시고요. 일단 준비 동작은 등을 살짝 말아서 배를 살짝 넣어준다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어깨 아래 손목이 있으셔야 하고요. 숨을 내쉬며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고개 떨구지 말고 고개는 들고 계세요. 마시면서 다리를 쫙 뻗어줍니다. 내쉬면서 살포시 내려왔다가 마시면서 엉덩이 들고 다리까지 뻗어줘요. 내쉬면서 내려왔다가 마시며 셋, 내쉬며 내려왔다가 마시며 넷, 내쉬며 내려왔다가 내려올 때도 쿵 떨어지지 않게 한 번 더 마시며 up. 살짝 유지해 볼까요? 5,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내려오고 손 무릎 위에 얹어놓고 등을 편 상태에서 휴식 한번 해주세요. 호흡 한번 고르고 한 호흡 더 심호흡 해주세요. 다 쉬셨으면 복부 운동 하나 더 해볼 거예요. 나바아사나, 몸을 V자로 만드는 거를 3단계로 나눠서 함께 해볼게요. 이번에는 엉덩이를 의자 끝까지 앞으로 걸어와서 살짝 걸터 앉은 정도로 만들어 주시고요. 무게를 내 여기 엉덩이 뼈 있는 부분에 두면서 무릎을 들어볼 거예요.
복부에 힘을 주고 허리를 쭉 핀 상태에서 양손으로 허벅지 잡아서 무릎 높이까지 발끝을 들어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어깨랑 등이 말리지 않게 최대한 허리부터 정수리까지 약간 뒤쪽으로 뻗어냅니다. 다리 사이는 딱 붙여놓고 있을 거고요. 여기서 일단 5호흡 먼저 유지. 다리 안쪽 딱 붙이고 발가락 끝은 포인하고 손은 가볍게 살짝 터치 정도에 움켜잡지 말고 복부 힘과 척추 사이사이 힘, 그리고 안쪽 다리를 조이는 힘을 써주세요. 3번 더 호흡할게요. 어깨 넓게 열고 척추를 꼿꼿하게 세워주세요. 2번 더 다리 딱 붙여주세요. 한 번 더. 좋아요. 괜찮으시다면 그대로 양손을 뻗어볼 거예요. 어깨 앞으로 손을 쫙 뻗어주고 어깨 말지 말고 활짝 열어놓습니다. 다리 한쪽 붙이고 5 유지할 거예요. 넷, 손 쭉 뻗고 셋, 허리 펴고 둘, 마지막. 좋아요. 양손 허벅지 잡아서 살포시 내려놔 잠깐 휴식했다가 허벅지 앞쪽 힘과 복부 힘, 척추 사이사이 힘을 다 느껴주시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다시 무게를 이동하고 일단 첫 번째 단계부터 손으로 허벅지를 잡아서 다리를 무릎 높이까지 들어 올려주시고요. 괜찮으시면 손을 뻗어줍니다. 가능하시면 다리도 쭉 뻗어줄 거예요. 시선은 발가락 끝을 바라보고 허리를 최대한 피려고 노력해주세요. 어깨 솟지 않게 힘을 풀고 5, 발 쭉 밀어주세요. 넷, 다리 안쪽 조여주고 셋, 둘, 손 쭉 찔러내고 발끝도 찔러내주세요. 마지막. 좋아요. 손 허벅지 잡고 천천히 무릎 굽혀서 바닥으로 내려주세요. 잘하셨어요? 그럼 이번에는 의자에서 떨어져 나와 서서 한번 운동을 해볼게요. 이번 자세는 의자 자세라고 하는 동작이고요. 허벅지 안쪽과 복부 힘을 함께 써주셔야 합니다. 두 다리는 붙여주셔도 괜찮고 너무 힘들면 살짝 벌려서 해도 괜찮아요. 대신 벌린 상태라면 무릎이 앉았을 때 만나지 않도록 이 간격을 계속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다리 간격은 스스로 난이도 맞게 조절을 해주시고요. 가능하다면 붙여주시면 돼요. 양손은 골반에 얹어주시고요. 일단 그 골반을 접어주세요. 복부는 쏙 당긴 상태에 척추는 쭉 뻗어주시고요. 거기서 엉덩이를 뒤로 의자에 앉듯 가라앉혀줄 거예요. 이때 무릎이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엉덩이랑 내 뒤꿈치의 무게를 실어주면서 앉아주세요.
최대한 뒤로 무게를 보낸다 생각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복부 힘을 주고 척추를 좀 반듯하게 세워 올려주세요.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꼬리뼈를 살짝만 말아주시면 돼요. 엉덩이를 최대한 가라앉혀주세요. 허벅지 안쪽에 힘이 들어갈 만큼 많이 앉아주세요. 그리고 양손을 하늘 위로 만세합니다. 의자 자세예요. 의자에 앉듯 무게를 엉덩이랑 뒤꿈치에 실어줍니다. 척추를 쭉 뻗고 괜찮으시면 엉덩이를 가라앉혀주세요. 여기서 동작 하나만 응용을 해볼게요. 가능하시면 양손을 가슴 앞에 합장해 주시고요. 무릎하고 엉덩이는 계속 제자리에 있을 거예요. 왼쪽 팔꿈치를 오른쪽 허벅지 바깥쪽에 걸어줍니다. 그리고 엉덩이 들지 말고 많이 앉혀주세요. 마실 땐 등을 쭉 폈다가 내쉴 때는 몸통을 회전시켜주세요. 호흡을 다시 한번 마셨다가 내쉴 때는 몸통을 회전. 마시면서 다시 의자 자세로 내쉬면서 가슴 앞에 합장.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 거예요. 엉덩이 힘들다고 들지 말고 엉덩이를 꾹 내려주고 오른 팔꿈치를 이번에 허벅지 바깥쪽에 대어주세요. 양손 합장하고 마시며 척추를 한번 쭉 폈다가 내쉬면서 가슴을 돌려주세요. 무릎이 어긋나지 않게 하고 엉덩이도 틀어지지 않게 합니다. 한 호흡 더요. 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아직 다리 안 펴요. 내쉬면서 엉덩이 한 번 더 가라앉혀주세요. 한 호흡을 더 마시며 척추를 쭉 펴고 내쉬며 엉덩이 한 번 더 가라앉혔다가 마시면서 다리를 쭉 펴고 내쉬면서 바르게 서주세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 동작 하나 더 해볼 거고요. 의자를 앞으로 돌려서 균형도 잡고 하체 힘과 복부 힘을 쓰고 상하체를 좀 혈액순환까지 시켜줄 수 있는 이글 포즈라는 자세예요. 앉은 상태에서 내 왼쪽 허벅지를 오른쪽 허벅지에 얹어서 다리를 한번 꼬아주세요. 그리고 발목까지 꼬아서 두 번 크로스를 시켜주시고요. 양팔을 옆으로 펼쳤다가 왼쪽 다리가 올라왔으니까 내 오른쪽 팔을 위로 얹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 팔도 한 번만 일단 꼬아보세요. 그리고 나서 괜찮으시면 손목까지 꼬아서 두 번 크로스. 그리고 이 팔꿈치는 어깨 높이만큼 들어 올려서 팔꿈치는 내 몸이랑 멀어지게 해서 등을 넓혀놔요. 그리고 다리랑 팔 사이를 꽉 조이고 계시고요. 이제 엉덩이를 들어서 버텨볼 거예요. 천천히 힙을 떼어주세요. 그리고 중심을 잡아요. 발바닥을 꽉 누르고 다시 팔꿈치를 어깨 높이만큼, 그리고 엉덩이 나란하게 맞추고 상체도 나란하게 맞춰서 버텨줍니다. 괜찮으시면 엉덩이를 조금 더 가라앉히고 척추는 꼿꼿하게 세울 거예요. 세 번 호흡할게요.
내쉬며 괜찮으시면 더 앉아주세요. 두 번. 마지막 다리와 팔을 꽉 조여주세요. 마시면서 다리를 풀고 내쉬면서 차렷 자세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의자에 앉아보고 괜찮으면 의자 없이 한번 시도해보세요. 힘들다면 의자에 앉아서 일단 자세를 먼저 만들어 보세요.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얹어서 발목까지 꼬아주시고요. 양팔을 벌렸다가 이번엔 왼팔을 올려주시면 돼요. 두 번 손목까지 꼬아주고 이 손도 이렇게 옆으로 가지 않게 쫙 위로 뻗어주세요. 강하게. 그리고 이제 발로 서러 가요. 중심을 잘 잡아요. 다리를 꽉 조여주고 발바닥에 힘을 실어주고 중심을 잡고 오른 힙이 자꾸 앞으로 가려고 할 거예요. 뒤로 빼서 골반 수평을 맞추고 두 어깨도 나란하게, 그리고 팔꿈치를 앞쪽으로 팔과 다리를 꽉 조여주세요. 골반과 어깨 수평을 맞추며 괜찮으시면 더 앉아주시고요. 세 번 더 호흡할게요. 두 번. 팔꿈치를 앞으로 당겨주고 엉덩이는 뒤로 가라앉히세요. 마지막 배에 힘을 꽉 주고 엉덩이 힘을 느끼며 좀 더 앉아주세요. 이제 마시면서 다리를 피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풀어주세요. 그리고 의자에 앉아서 마무리 해볼게요. 어떠셨나요? 복부 힘 좀 쓰셨나요? 그리고 마지막에 균형 자세까지 한번 함께 해보았어요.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